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첫째 주 UBS 뉴스 진행을 맡게 된 소예진.
김현준입니다.
많은 학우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와이파이 공유기가 설치된 중앙도서관. 그러나 개인 공유기를 사용하는 학우들의 모습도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이 다른 학우들에게 큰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홍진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본교 중앙도서관에는 와이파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와이파이는 학우들의 학습과 편리를 위해 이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 핫스팟이나 휴대용 와이파이인 에그를 쓰는 학우들이 있어 불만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개인 핫스팟이나 에그를 쓸 경우 채널 간섭이 발생해 데이터 전달이 원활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 학교 내에서 지, 그러니까 와이파이를 쓸 수 있게 이렇게 공급해준 자체가 그 안에서는 그 와이파이를 쓰라고 만든 거니까 개인들이 할 거는 따로 카페라든지 아니면 집에서 따로 쓰고 그 안에서는 그 안에서 사용하라고 지정돼 있는 걸로 사용했으면 좋겠어요.
본인들이 편하다고 그 다른 사람한테 많이 피해를 끼치는 일은 좀 삼가해 주셔야 되지 않을까. 학생들이 일일이 그 에그 사용자를 잡아낼 수는 없으니까 뭐 학교에서 그거에 대한 대책을 좀 마련해 주는 게 좋을.
이에 관계자를 만나 직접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자기네들은 사실은 누가 쓰고 있는지는 알 수가 없다고 얘기하더라고. 예를 들어서 뭐 그 학생이 막 쓴다, 누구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뭐 좌석 배정을 금지시킨다든지 뭐 자료 대출을 뭐 금지시킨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은 그 사실은 그 대상을 정확하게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또 학생들도 양심에 맡길 수밖에 없죠.
에그나 핫스팟의 경우 같은 주파수인 이 점 사 기가 대역을 사용하게 됩니다. 에그나 핫스팟을 사용하게 될 경우 채널 간섭으로 어, 데이터 전달이 원활하지 못해 전체적으로 인터넷 속도가 느려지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학생들이 교내에서 와이파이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학교에서 제공하는 무선 인터넷을 사용하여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교내 무선랜 이용 시 와이유에이피 프리미엄이라는 에스에스아이디를 이용하여 접속할 경우 에그나 핫스팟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어, 좀 더 원활한 무선 인터넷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학우들이 이용하는 중앙도서관, 조금 더 남을 배려하는 자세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 UBS 뉴스 홍진영입니다.
교육부 국제협력 선도대학으로 선정된 본교는 글로벌 새마을 운동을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이는 에티오피아, 필리핀 등에서 결실을 맺고 있는데요. 자세한 소식 황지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에티오피아, 미얀마, 필리핀 등 여러 국가들을 대상으로 추진 중인 영남대 글로벌 새마을 운동이 결실을 맺기 시작했습니다. 지난해 필리핀에서는 엔드런 대학의 해외 대학 최초로 새마을학과가 설립되면서 필리핀 고위공무원 연수단이 영남대에서 새마을 교육에 대해 연수를 받는 등 필리핀 전역으로 영남대 글로벌 새마을 운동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또한 에티오피아의 경우 현지 대규모 새마을 교육에 이어 지난 삼월 육일에는 에티오피아 정부 대표단이 국가발전 모델을 찾아 영남대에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영남대가 뿌린 글로벌 새마을 운동이 결실을 맺기 시작한 만큼 이에 대해 국제개발협력원 기획조정실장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예, 새마을운동은 한국이 굉장히 가난했던 시절에 한국을 오늘까지 있게 한 굉장히 중요한 동력이고 정책이고 전략이었습니다. 그래서 개발도상국가에서도 한국을 따라 배우고자 하는 그와 같은 분위기가 지금 굉장히 무르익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도 새마을운동을 배우고자 하는 그와 같은 수요를 충족하는 입장에서 어, 이와 같은 쪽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 또 청년들 입장에서는 새로운 취업 시장이 열리고 있는데, 특히 학생들에게 관심이 있는 부분은 이와 같은 많은 사업들을 하고 컨설팅을 하면서 해외 사업 부분에서 학생들에게 인턴의 기회를 주고 현장 학습의 기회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와 같은 취업 시장에 취업을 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는 그런 분야다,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해외로 싹트기 시작한 본교 글로벌 새마을 운동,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이상 UBS 뉴스 황지원입니다.
다음은 영대 소식입니다. 본교 영남대학교 교육방송국 유비에스에서 제오십이 기 수습국원 이 차 모집을 실시합니다. 기간은 사월 사일까지며 면접 일시는 사월 사일 오후 여섯 시입니다. 이천십육 학년도 일 학기 중간 강의평가가 실시됩니다. 실시기간은 사월 오일 화요일까지며 유알피 종합정보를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본교 건강관리센터에서 이천십육 학년도 재학생 건강공제회원 건강검진을 실시합니다. 건강공제회 회원이라면 누구나 가능하며 기간은 사월 팔일까지입니다. 본교 공학교육혁신센터에서 이천십육 국제디자인싱킹 워크숍 참가 학생을 모집합니다. 일시는 사월 이십구일에서 삼십일까지며 장소는 중앙대학교 백이 관 세미나실입니다. 본교 학생상담센터에서 집단 상담 프로그램을 실시합니다. 장소는 학생지원센터 이백십칠 다시 삼 호입니다.
어느덧 사월의 첫날이 다가왔습니다. 만개한 벚꽃처럼 여러분의 소망도 활짝 피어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사월 첫째 주 UBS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